쪽이 너무 예뻐요. 차 마실 수 있는 공간이 온천을 하면서 노곤노곤 짠! 짠! 눈빛이 뽀리 닮았어. 일단 우리는 무조건 나마비루지. 생각보다 괜찮아.
한국으로 돌아가는 기분이 어떻습니까?
가기 싫어요. 해가 빨리 진다. 벌써 뉘엿뉘엿 해가 다 넘어가고 있어요. 우리의 료칸 공간.
그러면
웰컴 드링크로 술을 이렇게 주시네. 음. 짠! 들어오는 입구가 이렇게 돼 있고요. 들어와서 이쪽은 침실. 쪽이 너무 예뻐요. 차 마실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밖이랑 같이 되어 있어서 view도 좋고, 저희의 짐은 사무 공간도 이렇게 있어서 저희는 어차피 여기 안 쓰니까 여기다 짐을 풀려고요. 참고로 키도 너무 귀엽죠? 그리고 지금 할로윈 기간이라서 웰컴 푸드도 이거 깜짝 놀랐어요. 손가락 되게 리얼하죠? <laughs> 할로윈 푸드들입니다. 그리고 요게 오시루코? 굉장히 특이해요. 모나카 같은 건데 뜨거운 물 부어가지고 저어서 이렇게 먹으라고 적혀 있더라고요. 이것도 이따 한번 즐겨볼게요. 사실 저희가 여기를 선택을 한 가장 큰 이유는 온천 때문인데요. 어, 뜨거운 기운이 이십사 시간 개인 온천 즐길 수 있어요. 그리고 깔끔한 세면대, 화장실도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. 이제 저희는 씻고 좀 온천을 즐기다가 저녁을 먹으러 갈 거예요. 여기 없이 저희가 저녁을 먹을 룸이에요.
주류 메뉴인가 이거?
스프부터 사시미, 어 그럴 것 같아. 여기는 사케 페어링 메뉴도 있네요. 오만 원에 사케 페어링이면 그렇게 비싼 건 아니야.
아.
같이 섞어서. 이거는 오징어, 오징어, 치즈, 은행. 저희 남편은 이런 걸 못 먹어요. 오빠 것까지 제가 먹겠습니다. 스프는 짜잔. 저희의 두 번째 사케는 요거였어요. 그리고 아직 안 먹었지만 세 번째는 요걸 시킬 겁니다. 그 슈퍼드라이? 가지인가 봐. 너무 귀엽다. 가지 너무 귀엽게 해놨어. 알겠지? 어, 우와! 지라스시 같은 거구나.
음.
과일부터 젤리인지 푸딩인지 양쪽에 요 가루랑 시럽 같이 섞어서 먹으면 돼요.
음.
그래서 우리 집이 이거였어? 저거였어?
이거
이거야? <laughs> 어, 되게 예뻐. 봐봐. 그치?
아기자기하네.
음흠.
저기가 어제 저녁도 먹었던 식당이에요. 아침도 똑같이 먹으러 가고 있어요. 오늘의 아침입니다. 설명을 이렇게 돼 있고 정갈한 세팅. 훨씬 간단하지?
Good shot! Good shot!
라운딩 끝마치고 온천을 하면서 노곤노곤 몸도 좀 지지고 <laughs> 그리고 저녁 먹으려고 해요. 오늘 저녁 메뉴, 오늘도 두부긴 한데 좀 다른 두부야. 음. 첫 번째 사케 페어링 짠! 어, 이거 갈릭 칩인가 봐. 짠! 이렇게 앞접시처럼 뚜껑을 응, 차처럼 따라서. 음. 뭔가 되게 다양한 종류의 버섯이 들어가 있는 느낌? 짠부터 할까요? 짠!
은일까?
진짜 은인가요? <laughs>
이거 이 콤비.
언젠간 우리도 헤비한 메뉴가 나오겠죠?
음.
<laughs> 너무 그러니까 맛있어요. 일단 오해하시면 안 되게 너무 맛있고 너무 건강해요. <laughs> 난 지금 내 몸을 더럽힐 만한 매운맛도 필요하고. 가이세키 정식 두 시간 십 분 동안 <laughs> 먹었어요. 내가 프렌치 코스 요리를 먹어도 빨리 달라고 해서 한 시간 반 안에는 끝내. 디즈니 스토어 가볼래?
왜?
아, 귀여워.
꼬리, 어, 꼬리 장난감이네.
야, 꼬리 인형 이런 거 한번 사줄까?
아야, 아야.
눈빛이 뽀리 닮았어. 이게 첫 번째 의상이에요. 인소매 원피스. 두 번째. 그래서 여기서도 또 이렇게 다 골라야 되는 거야.
그러네.
그러니까 내가 이게 어렵다는 거야. 다 라멘이긴 해. 사진 보고 골라봐, 여보야.
어.
하루 만에 밀린 쇼핑을 저기 저기 다 끝마치고 tax free까지 받고 라멘집 왔어요. 사실 어디가 어딘지 전혀 모르겠어서 한국어로 붙어있는 곳으로 왔어요. 일단 우리는 무조건 나마비루지. 짠!
아이고.
아마도 오늘의 마지막 맥주 짠일 것 같은데요, 일본에서.
아, 맛있다. 제가 시킨 토마토 소스, 아니 토마토 국물 베이스에 모츠 그 대창 들어간 거고요. 요건 미소 베이스에 뭐였죠? 그냥 미소였나?
포크.
그렇습니다. 교자도 나올 거예요. 맛있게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교자까지 해서 어 맛있어요. 생각보다 괜찮아. 뭐지? 사골 냄새를 내가 싫어해서 이 냄새를 싫어하는 건데 맛있어.
너무 맛있어.
자, 꼬리의 선물을 향해서 갑니다. 아 <laughs> 이제 좀 일본 온 것 같아.
안 돼, 이 힘이 안 돼. 아, 진짜?
<laughs>
여보는 무조건 쇼핑 하나는 있어야 되는 거야.
아니 아니 옷을 사는 거나 이게 아니라 좀 이렇게 일본 사람들도 막 좀 많고 이래.
아, 어,
골프장에 그냥 사람이 없잖아. <laughs> 사실 그냥 우리나라 한적한 골프장에서 치는 거랑 이거랑 똑같잖아. 아, 이제 진짜 공항 가네. <laughs> 이번에 들어가는 길. 갑시다.
한국으로 돌아가는 기분이 어떻습니까?
가기 싫어요. <laughs> 꿈 같았다. 내일 바로 출근이라니. 갑시다.